메인스토리 시즌2의 큰 떡밥이었지만 지금껏 스토리에서 멀어져 있던 존재, 절구통의 마녀 마카샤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웠죠? 그래서 이번에는 진지한 볼따구를 잠시 미뤄두고 마카샤에 대해 몇 마디 나눠보려고 합니다. 당연하지만 모든 내용 전부가 가감없는 제 사견이며 여러분의 의견과 상의할 수 있음을 미리 공지드립니다. 또한 당연하게도 마카샤의 테마극장 너와 나를 지우는 수수께끼 내용이 들어있으니 감안하시길 바랍니다. 마카샤는 기본적으로 동화적인 존재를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마카샤는 마녀 중에서도 유별난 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고 절구통을 타고 다니는 기행을 일삼죠. 이런 이질성은 마카샤를 정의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작은 마카샤를 아예 4차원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테마극장은 아예 시작부터 셰럼을 상대로 말을 빙빙 돌리는 마카샤를 보여주죠. 이에 답답해하는 셰럼은 물론이고 셰럼과 앙숙인 프리클조차도 마카샤를 싫어한다는 것을 묘사함으로써 테마극장은 아주 효과적으로 마카샤를 모든 마녀들이 공감하는 괴짜로 만듭니다. 그런데 트릭컬 리바이브는 원래도 동화적인 판타지 세상입니다. 그렇기에 플레이어들은 이런 독특한 캐릭터가 나온다고 해도 그다지 독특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작은 여러가지 안배를 해놓습니다. 먼저 마카샤의 존재를 찾는 부분부터 수수께끼를 던져놓습니다. 이 수수께끼를 풀게 되면 우리는 이제껏 이야기 무대가 되었던 엘리아스에서 잠깐이나마 벗어나게 됩니다. 이때의 이질성을 더하기 위해서 작은 금단의 구역인 안개 구역에는 괴물이 산다는 언급을 하죠. 간과하기 쉽지만 바바의 외형을 생각하면 이 경계의 괴물들은 엘들이 섭리에서 벗어난 존재들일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혹은 엘들의 실패작들이 경계에서 살고 있을지도 모르고요. 이런 미지의 존재들을 뚫고 나면 마카샤가 등장하는데 우리는 이미 마카샤가 정상적인 엘리아스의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리컬은 재밌는 선택을 합니다. 마카샤의 기억을 아예 지워버리는 거죠. 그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익히 들어 알고 있던 절구통의 마녀 마카샤가 아니라 기억을 잃은 마녀 바바와 만나야 합니다. 거기다 상황을 알려줄 캐릭터였던 셰럼은 안개 속에서 길을 잃어 떨어진 상태죠. 마카샤의 집 바바 역시 이런 안배의 일부입니다. 우리는 처음에 바바의 발자국부터 보게 되는데 바바는 거대한 조류발로 보이는 발자국을 남겼죠. 그러나 마카샤의 시점에서 들리는 바바의 울음소리는 고양이 울음소리입니다. 마카샤의 쪽지에서도 바바에 대한 정보를 몇 가지 주는데 이 역시 추상적이죠. 바바는 집을 청소해주지 않으면 삐지기도 하고 안개 속 어디에서든 이름을 부르면 달려오기도 합니다. 테마극장은 모든 갈등이 끝나기 전까지 바바의 모습을 단 한 번도 보여주지 않습니다. 플레이어가 볼 수 있는 바바의 모습은 방속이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플레이어들은 자신들이 생각하는 닭다리가 달린 집의 모습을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게 되죠. 다르게 말하면 미지의 존재가 된다는 뜻입니다. 바바의 내부 역시 이질감 혹은 위화감을 주는데 한술 더 뜹니다. 물론 청록색이라는 색 자체가 원래 좀 신기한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일반적인 마녀의 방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하는 효과가 있죠. 우리가 지금껏 봐온 마녀들의 세상은 자색과 갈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카샤가 기거하는 구역들은 청록색으로 이루어져 있죠. 이러한 안배들을 통해 우리는 마카샤를 미지의 존재로 받아들이게 되고 흥미를 갖게 됩니다.
이래서 우리는 마카샤가 왜 이질적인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신기한 분위기를 제하고 보면 마카샤는 일반적인 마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마녀들이 괴짜인 거야 뭐 원래 유명했지만 마카샤는 그 점이 아니더라도 그냥 전형적인 마녀 캐릭터입니다. 그녀는 주어진 상황의 무게감을 인식하고 있으며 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한 여러 작전을 짜죠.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실행합니다. 그런가 하면 당연히 자신의 작전이 맞을 것이라 자만하며 큰 목표를 위해서는 타인의 권리나 삶 따위는 안중에도 없죠. 신, 왕 등의 권위 역시 파괴할 수 있으면 파괴하려 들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프리클, 롤렛, 벨벳, 포셔, 바리엘을 통해 봐온 마녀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마카샤는 독보적으로 유능한 존재입니다. 무려 신을 속인다는 과업을 구상했고 실제로 계획의 일부분은 성공했습니다. 테마극장 역시 이 유능함을 꽤 심도 깊게 조명합니다. 우선 마카샤는 현 시점 마녀왕국 3인자인 셰럼의 상관으로 등장합니다. 셰럼의 능력 자체는 작중에서 명확히 등장한 적이 없지만 셰럼은 벨라 포획 작전에서 핵심 인물로 등장했죠. 또한 셰럼과 동격인 인물 프리클은 엘리아스 전체를 혼자서 뒤흔들 수 있는 입지전적인 인물로 등장했습니다. 그런 인물보다도 상급자로 등장한다는 점에서 마카샤의 능력의 편리를 엿볼 수 있죠. 그리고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테마극장은 마카샤의 판단 능력이 대단하다는 것을 찬찬히 보여줍니다. 작중 시점에서 마카샤는 기억을 모두 잃은 상태임에도 마카샤는 엘리아스 내에서는 상당한 지능을 지닌 교주를 가지고 놀다시피 하죠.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자마자 교주를 시험해보고 이미 파해당한 전적이 있는 교주가 대처하자 교주를 몰아붙이며 다시 시험해봅니다. 기억을 찾은 후로는 무려 신을 속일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그 계획의 편린이 성공한 모습까지 보여주기도 하죠. 그런가 하면 마카샤는 일신상의 무력 역시 대단합니다. 우선 마법적인 능력인데 마카샤는 무려 엘다인이자 가장 세계수의 힘을 많이 받은 존재인 아야와 대등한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작중 언급으로 프리클과 동격이라는 것이 공언되죠. 마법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완력 역시 대단하여 무려 아야를 완전히 얼린 얼음을 창고에다가 갖다 놓기까지 합니다. 챗GPT에게 물어보니까 대략 90kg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웬만한 성인 남성급 완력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설화 속의 마녀라는 컨셉에 맞게 마카샤는 제약 능력도 상당합니다. 마카샤가 만드는 약은 마녀왕국 최고의 제약사 포셔의 레시피이며 심지어 마카샤는 매 보름마다 이 약을 처음 만들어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카샤는 단 한 번도 실패하지 않고 못해도 수십 년을 버텨왔죠. 이 모든 능력들보다도 부각되는 마카샤의 능력은 정신력입니다. 그녀는 합리적인 판단에서 절대 벗어나지 않으며 그녀의 판단들은 대부분 옳아서 아주 오랜 시간이 지나는 동안 어마어마한 수의 바바들은 마카샤의 판단에 따라 다시 기억을 잃는 선택을 합니다. 작중의 묘사로 봐선 마카샤는 기억을 잃고 찾을 때마다 그때까지 있었던 기억들을 모두 되찾죠. 기억이 없다면 없는 대로 몇 안 되는 기억을 잃어버리는 것이 무서울 것이고 기억이 있다면 있는 대로 영원히 반복되는 보름이 끔찍할 만도 했겠지만 마카샤는 단 한 번도 그녀의 선택을 후회하지도 번복하지도 않습니다. 그녀는 의연하게 루틴을 반복합니다. 그렇기에 마카샤는 매우 뛰어난 마녀가 되죠.
그러나 이토록 뛰어난 전략가인 마카샤는 모든 계획에서 한 가지씩 결점을 가집니다. 우선 슈로를 대상으로 하는 그녀의 계획에서는 슈로가 가질 인간관계를 변수에 두지 않았죠. 누구에게도 사랑받기 힘들 성격이었을 우로스와 다르게 슈로는 너무나도 사랑받기 쉬운 성격이었고 이것이 지금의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엘리아스 오디세이아 시점에서 우로스가 쓴 책이 남아있었으며 숨을 곳 하나 없을 너를 위해 시점에서 에피카가 쓴 책 역시 남아있었죠. 물론 마카샤의 계획은 이 책들로 우로스가 돌아오는 것까지 예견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기엔 책을 남긴 곳이 고작 마녀왕국 도서관이었고 책을 따로 숨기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마녀왕국 도서관은 이미 우로스에게 털린 전적까지 있기 때문에 더더욱 안전하다고만 볼 수는 없는 곳이었죠. 즉 뱀의 준동만이 남기를 바라는 것은 완전한 요행이었습니다. 이러한 허점은 전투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마카샤가 교주를 속일 때는 마카샤를 모른다와 마카샤는 동쪽에 있다는 모순된 말을 하여 교주가 파괴할 여지를 두죠. 또한 교주와 아야를 제압하지만 바바 안에 속박도 없이 방치해두어 그들이 탈출하는 단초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또 그녀를 찾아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기억이 온전할 때 찾아올 수 있는 시간 안배 역시 해두지 않아 교주 일행과 갈등을 빚기도 합니다. 또 마카샤는 신을 속인다는 전제를 깔 정도로 유연하지만 신이 정한 운명은 절대적이다라는 다소 모순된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다만 마녀들은 원래 세계수를 가꾸기 위한 종족인 걸 생각하면 이 부분은 마카샤가 종족적인 생각의 한계를 깨지 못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마카샤의 모습을 보면 마카샤는 거시적인 부분은 잘 보지만 미시적인 부분에서 미진한 재상에 어울리는 전략가의 모습을 보이죠. 재밌는 부분은 마카샤와 앙숙인 프리클은 미시적인 부분에선 완벽에 가까운 전술을 세우지만 거시적인 부분에선 아쉬움이 많은 인물이라는 겁니다. 프리클의 전술은 메인스토리 일부 전반과 홀로선 존재는 어디에도 없이 해서 매우 뛰어나게 묘사되지만 메인스토리 일부의 목적은 고작 여왕의 부재를 메우기이죠. 홀존재는 거시적인 부분을 벨리타가 메꿔주어 큰 문제는 없었지만요. 이렇게 보니 마카샤, 프리클, 셰럼이 있을 때의 벨리타는 정말 든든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각자의 한계점이 명확한 세 사도지만 거시적인 관점으로 국정을 이끌 재상의 마카샤, 마카샤의 계획을 구체화해 이뤄낼 실무자의 프리클, 그들의 행적을 빠짐없이 기록해 외도를 막을 사관 셰럼까지 엘리아스에서 가장 밸런스가 좋은 내각을 구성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네요. 이렇게 4차원 사이에 보이는 진지하고 능력 있는 모습들이 정말 매력적인 사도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중간중간에 보이는 포인트들이 상당히 귀여운 사도였어요. 일단 빵떡하게 생긴 외모부터 말 중간중간 히히라며 낄낄대기도 하고 평상시에는 휘파람을 부르면서 청소를 하거나 제약을 하면서 낄낄대는 귀여운 일상을 보내죠. 또 교주를 부르는 별명인 긴긴 팔다리 역시 아이 같은 천진난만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마카샤의 더빙이 정말 좋았어요. 사실 마카샤의 대사들은 의외로 꽤나 진지하거나 광기 넘쳐서 귀엽다는 인상을 주진 못했다고 생각하거든요.
무엇이 옳은 길일까?
나는 모르겠네. 그냥 모르고 싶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성우님의 연기가 4차원, 귀여움, 진지함을 오가면서 마카샤의 종잡을 수 없는 분위기를 잘 살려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마카샤는 좋은 부분이 정말 많은 사도였습니다. 특색 있고 귀여운 사도들이 차고 넘치는 트리컬이지만 이번엔 정말 역대급이라고 불러도 될 만한 사도가 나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펑퍼짐한 로브에 가려져서 그렇지 의외로 글래머기도 했고요.